네 분의 주역. 네. 자, 지금 서로 자리 배치 때문에. <laughs> 배성우 씨. 자, 시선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분들이 더 킹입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믿음이 가지 않습니까? 기대가 되는 네 분의 배우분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정면 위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박태수의 역할을 맡으면서 스펙트럼 넓은 긴 시간 동안의 박태수를 그릴 텐데요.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정면, 예. 그리고 오른쪽, 정면 아래쪽도 좀 봐주시고요. 조인성 씨의 스크린 연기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렸는데 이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더 킹 조인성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존재만으로도 카리스마를 내뿜는 정우성 씨 모십니다. 네. 네, 오늘 한강신 역으로 분한 우리 정우성 씨 역시 화보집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따뜻한 골든 소재로 의상을 표현해 주셨는데 정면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정면 위쪽 정우성 씨가 그린 한강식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더킹의 꽃 배성우 씨 모십니다. 네. 네, 오늘 코트로 멋지게 코디를 하신 배성우 씨 왼쪽부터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이번 더킹에서 백 퍼센트 연기 혼을 불태워주신 우리 배성우 씨 정면 위쪽 봐주시고요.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분 정말 블루칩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류준열 씨 모십니다. 자, 막내 류준열 씨 정말 이번에 멋진 연기를 선보여 주셨는데요. 왼쪽부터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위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한재림 감독님이 이끄시고 <laughs> 지금 서로 자리 배치가 치열한데요. 센터 자리 배성우 씨가 차지합니다. 네, 시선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 아래쪽 한번 부탁드리고요. 정면 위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재림 감독님과 조인성 씨, 정우성 씨, 배성우 씨, 류준열 씨, 정말 보기만 해도 기대가 되는 이 조합, 마지막으로 The King 파이팅을 한번 외쳐볼까요? The King 파이팅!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조인성, 정우성, 배성우, 류준열, 그리고 한재림 감독님과 함께한 The King 제작 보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섯 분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보시고요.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